기자수첩 안진용입니다. 자, 오늘은 이 피프티피프티 그리고 이 보이콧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저희가 이 SBS 인기가요를 출연하지 않는다는 소식을 처음으로 전해드렸었죠. 그 후에 수많은 후속 보도가 나왔습니다. 댓글도 참 많았어요. 지지 보도와 더불어서 사실 불이익을 걱정하는 목소리도 있었습니다. 더 나아가서 이런 얘기도 있었어요. 피프티가 안 나간다고 인기가요가 손해를 보는 게 맞느냐? 조금은 감정적인 표현일 수 있는데 저는 충분히 곱씹어볼 만한 지적이라는 생각도 듭니다. 왜냐면 거대 방송사, 수많은 예능 프로그램을 갖고 있는 방송사와 등을 진다는 게 결코 도움이 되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상황과 더불어서 그동안 이렇게 거대 언론사와 K-팝 그룹 혹은 회사 간의 불협화음을 냈던 상황, 그리고 어떻게 봉합되고 매듭지어졌는지 오늘은 이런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먼저 피프티 얘기를 간략하게 정리해드리면은 5인조로 재편해서 활동을 시작을 했는데 지난 9월 29일 방송됐던 SBS 인기가요에 출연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SBS 계열 케이블인 더쇼에도 나가지 않았죠. 통상적으로 유명 K-팝 그룹이 앨범을 내면은 목요일 엠카운트다운, 금요일 뮤직뱅크, 토요일 쇼음악중심, 일요일 인기가요. 이걸 이렇게 한 바퀴 도는 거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한 2주 정도 활동을 합니다. 근데 예전과는 상황이 많이 달라졌어요. 이런 방송 프로그램, 순위 프로그램의 시청률이 채 1%도 나오지 않습니다. 대부분 SNS나 다른 플랫폼, 온라인 플랫폼을 통해서 더 많이 접하고 있다는 거죠. 하지만 중요한 거, 이런 곳에 컴백 후에 출연하는 게 일종의 하나의 관례처럼 됐고요. 이런 프로그램이 해외에서도 많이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출연하는 게 이익이 되면 이익이 됐지 손해는 보지 않는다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피프티가 SBS에 출연하지 않는 게 장기화되는 것을 우려하는 목소리가 나오는 것도 당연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과거에는 유명 K-팝 그룹이나 그 소속사, 이들이 거대 방송사와 어떤 식의 마찰을 빚었고 또 어떤 식으로 매듭지어졌는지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자, 일단 방탄소년단 대 JTBC입니다. 자, 이거는 하이브 전 빅히트 시절이에요. 물론 빅히트가 지금도 있지만 하이브라는 모기업 안에 포함이 됐죠. 지난 2019년 12월 9일 보도였습니다. 한류로 달라졌나 했더니 끊이지 않는 소속사 분쟁 왜? 이게 제목이었어요. 이날 JTBC 뉴스룸에서 방탄소년단이 소속사의 법적 대응을 검토하고 있다는 보도를 내놨습니다. 그 내용은 양측이 수익 배분 갈등을 빚고 있다는 보도였어요. 이어서 방탄소년단이 최근 대형 로펌과 접촉해 자문을 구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에 대한 빅히트의 입장은 뭐였을까요? 당사를 비롯해 방탄소년단, 그 부모님들의 공통된 의견인데 개별 사안에 대한 입장을 밝히기에 앞서 이들 모두 JTBC가 어떤 의도로 이런 내용을 보도했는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번 보도 내용은 사실 무근입니다. 현재 방탄소년단 및 부모님들은 당사를 상대로 소송을 포함한 어떠한 법적 조치도 고려하지 않고 있습니다. 기사에 거론된 당사와 방탄소년단 간의 수익 배분 문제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명확하지 않으나 현재 당사와 방탄소년단은 전속계약에 영향을 미치지 않을 일부 사안에 대해 협의 중입니다. 만약 이 사안을 확대하여 분쟁이 있는 것처럼 보도하였다면 이는 사안의 선후관계부터 맞지 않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이거는 결론을 보면 알아요. 어떻게 됐죠? 양측 간에 어떠한 입장 조율을 하고 계약을 새로 맺을 때 서로의 조율 과정은 분명히 필요합니다. 그런 과정이었을지언정 방탄소년단 멤버 전원이 빅히트와 재계약을 맺었고 아무런 문제 없이 지금까지 활동을 하고 있다는 거죠. 이게 핵심입니다. 자, 그러면 이에 대한 JTBC 당시 대응은 어땠을까요? 일주일 만에 공식 사과를 했습니다. 2019년 12월 16일 방송된 뉴스룸에서 손석희 당시 JTBC 사장이자 앵커는 최근 방탄소년단 측이 소속사를 상대로 법적 대응을 검토하고 있다는 정황을 보도해드린 바 있습니다. 후속 취재 결과 실제로 법적 분쟁으로 진행될 가능성은 거의 없는 것으로 파악했다고 해명을 했습니다. 자, 이에 대해서 확인을 해봤더니 소송 가능성이 매우 낮다는 걸 확인을 했고, 그리고 방탄소년단도 해당 법무법인에 소송을 진행하거나 의뢰한 적이 없다는 입장이라는 설명이 붙었다는 거죠. 또한 취재 과정에서 빅히트의 사전 허가를 받지 않고 일부 시설을 촬영한 부분에 대해서도 유감의 뜻을 밝혔고요. 또한 아직 소송이 진행되지 않은 사안에 대해 너무 앞선 보도가 아니었냐는 비난을 진중하고 겸허하게 받아들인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사실 뉴스룸은 JTBC의 메인 뉴스 프로그램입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 손석희 앵커는 그 프로그램과 JTBC의 간판이었고요. 하지만 어떤 사안이 불거졌을 때 직접 나서서 이 부분에 대해서 공식적으로 내용과 함께 사과를 했다는 것. 이렇기 때문에 이후 JTBC 측과 빅히트는 아무런 문제가 없었습니다. 뭐 예를 들면은 JTBC 같은 계열 안에서 골든디스크 시상식을 하는데 여기에 방탄소년단과 그 계열사 가수들도 문제없이 출연을 했고요. 전혀 어떠한 앙금 없이 해소가 됐다는 얘기죠. 이때도 엄밀히 말해서 방탄소년단과 JTBC도 예능국이 있잖아요. 거기에 싸움인가요? 그게 아니에요. 방탄소년단과 보도국의 마찰이었습니다. 근데 보도국에서 이 상황을 받아들이고 공식 사과를 하니까 당사자들도 팬덤들도 더 문제 삼지 않았고 지금은 5년 정도가 지나서 기억을 못하는 이들도 있어요. 자, 피프티 사례는 어떻죠? 역시나 마찬가지로 피프티와 예능국의 싸움이 아니라 피프티 대 교양 쪽, 시사교양 쪽의 문제였는데 하지만 그쪽에서는 사과하지 않고 있다는 거죠.
자, 다음은 하이브 대 MBC입니다. 지난해 11월입니다. 의미 있는 양해각서가 체결이 됐어요. 하이브는 2023년 11월 6일 서울 용산구 하이브 사옥에서 박지원 당시 하이브 CEO와 안영준 MBC 사장이 참석해 양해각서 체결을 진행했다고 밝혔습니다. 자, 이에 앞서서 방 의장이 그해 10월 말 MBC 사옥을 방문해서 안 사장을 만났고 화해가 성립된 것에 대한 양해각서 체결식까지 이루어졌습니다. 뭐 때문에 화해를 하고 양해각서를 체결했을까요? 양측 간의 불화는 2019년부터 수면 위로 올라왔습니다. 이는 2018년 연말로 거슬러 올라가는데 그해 12월 MBC가 가요 대제전을 열었습니다. 연말 행사예요. 해맞이죠. 근데 이때 방탄소년단이 미국 뉴욕 타임스퀘어 무대에 출연하기로 돼 있어서 해당 일정에 불참한 것이 원인으로 지목이 됐습니다. 근데 2018년이면 2017년에 방탄소년단이 처음으로 빌보드 무대에 오르고 막 그들의 인기가 폭발하던 시점이에요. 그리고 해외에서 서로 데려가려고 러브콜을 하려던 시점인데 그때 방탄소년단은 미국 뉴욕 타임스퀘어 무대에 서기 위해서 가요 대제전 무대에 설 수가 없었죠. 그래서 방탄소년단이 무조건 안 가요 한 것도 아니고 MBC에 사전 녹화를 제안했다는 거죠. 우리가 미리 녹화해놓고 가겠다. 그때는 그걸 틀면 되지 않냐. 근데 MBC가 이를 거부했다는 겁니다. 즉 생방송 그 시간에 거기 무대에 있어야 된다. 그 얘기는 뭐예요? 뉴욕 타임스퀘어에는 가지 말아라 라는 말과 저는 다름없다고 봅니다. 결국 방탄소년단은 사전 녹화하겠다고 하니까 녹화는 거부했으니까 하지 않고 KBS와 SBS 연말 프로그램은 모두 소화한 뒤에 출국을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이라면 어떡하시겠어요? MBC 가요대제전과 뉴욕 타임스퀘어 무대 어느 것을 선택하는 게 옳을까요? 자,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판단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속으로 한번 생각을 해 주십시오. 근데 중요한 건 이 불참 이후에 MBC 쪽에서 어떠한 조치가 취해진 듯한 느낌을 받았다는 거죠. 일단 방탄소년단 외에 이 소속 그룹, 예를 들어서 투모로우바이투게더, 여자친구들 등 이들이 MBC의 가요 시상식, 음악방송, 예능 프로그램에서 모두 보이지 않게 됐다는 겁니다. 자, 그러자 하이브의 대응은 어땠을까요? 그들 역시 맞불 전략을 폈습니다. 왜 그러세요? 이게 아니라 MBC 가요 대제전이 열리는 12월 31일에 하이브 가수들을 모두 모아서 합동 콘서트를 열었어요. 그래서 MBC가 여는 이 프로그램은 모두 불참을 하고 자사 콘서트에 참석을 했고, 반면 KBS와 SBS 연말 행사에는 모두 참여를 했습니다. 또한 연말 가요 시상식뿐만 아니라 MBC 음악방송, 쇼 음악중심에도 하이브 소속 가수들을 찾아볼 수가 없었죠. 이렇게 놓고 봤을 때는 MBC 대 하이브의 불화, 마찰이었다고 충분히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화해를 하고 양해각서를 체결했는데 그 내용이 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방송사의 지위를 이용한 프로그램 시상식들의 출연 강요, 일방적인 제작 일정 변경 요구, 상호 협의 없는 출연 제한 조치 등을 언급하면서 이걸 근절하겠다는 거죠. 결과적으로 볼 때 뭘까요, 여러분? 이런 것들을 놓고 봤을 때 이는 방송사의 갑질에 해당이 됩니다. 이 갑질을 하지 않겠다는 너무 상식적인 얘기를 이렇게 양해각서를 통해서 확약을 받은 후에 화해를 했다는 거죠. 이 기간이 얼마? 무려 4년이 걸렸습니다. 2019년부터 본격화돼서 2023년에 양해각서를 체결했으니까 4년 동안은 서로 그런 불편한 관계를 계속 유지해 왔는데 결과적으로 보세요. 이 양해각서를 놓고 봤을 때 누구의 승리로 보이시나요? 그 판단 역시 여러분들께 맡기겠습니다. 자, 다음은 KBS 대 YG 엔터테인먼트입니다. 자, YG와 KBS도 꽤 긴 시간 불편한 관계를 이어왔어요. 이 역시 공식적으로 우리는 안 나갑니다 선언하는 건 아니었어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YG 양현석 대표 프로듀서도 KBS에 대한 불편한 심경을 드러낸 적이 있고요. 역시나 또 출연 섭외 이런 문제를 갖고선 서로 어느 정도의 마찰을 빚었다는 거죠. 그러다 2010년 말입니다. 다른 방송사와 달리 시상을 하는 KBS 가요대축제에 YG 소속 가수들이 불참한 것이 갈등이 됐고 이후 빅뱅을 비롯해서 소속 가수들이 KBS 출연을 삼가는 일이 벌어졌다는 겁니다. 2011년 4월 27일에는 YG가 KBS에 공개적으로 불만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양현석 프로듀서가 이날 공식 블로그, 당시 YG 라이프 블로그입니다. 여기에 이런 글을 올렸어요. 혹시 박봄의 Don't Cry 라이브를 듣고 싶으신가 봐요. 봄이가 금요일에 노래하겠답니다. 오는 29일 오후 6시 5분 첫 라이브 무대를 갖는다라고 밝혔는데 그 글에 이런 게 있었어요. 혹시 땡땡뱅크 출연을 예상하시나요? 가능성 제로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여기서 땡땡뱅크는 뮤직뱅크겠죠. 이 발언은 이 뮤직뱅크에 대한 불만을 직접적으로 토로한 것으로 보이고요. 실제로 YG와 뮤직뱅크는 그동안 출연 문제로 계속적으로 갈등을 빚어왔는데 양측은 어떻게 화해를 했을까요? 자, 2015년 5월입니다. 양현석 프로듀서가 KBS 예능국과 만났습니다. 그 당시 스타뉴스 보도를 보면은 YG는 양 대표가 최근 KBS 예능국 고위 관계자와 비밀리에 회동을 가졌다고 보도를 했습니다. 그 직후에 빅뱅의 KBS ETV 대표 예능이었죠. 해피투게더 3에 출연을 했습니다. 빅뱅 멤버들이 초창기에 개별적으로 KBS 예능에 출연한 적은 있었지만 이렇게 전원이 한꺼번에 KBS 예능에 출연한 건 데뷔 후 9년 만이었습니다. 결과적으로 볼 때 KBS 예능국 고위 관계자와 만남을 가졌고 이 보도가 있었죠. 그 직후에 서로에 대한 앙금을 털어냈고 그리고 그 당시 대표 K-팝 가수였던 빅뱅이 KBS 예능에 출연을 했다. 이 역시 자 보세요. 2010년에서 11년쯤에 서로 이런 불편한 관계가 수면 위로 올라왔고 그리고 2015년에 빅뱅이 9년 만에 전원 출연, 여기도 한 4, 5년 정도의 시간이 걸렸다는 겁니다.
일단 각 상황을 정리해 볼게요. JTBC는 보도국과 방탄소년단의 대립, 메인 앵커가 나서서 사과하고 마무리됐습니다. 하이브와 MBC는 이 역시 사장까지 나서서 불합리한 관행을 사실상 인정을 하고 양해각서 체결을 했죠. YG와 KBS, 양현석 대표 프로듀서가 예능국 고위 관계자와 직접 만난 후에 앙금을 어느 정도 털어냈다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굉장히 뾰족한 질문이 나올 수 있습니다. 방탄과 빅뱅, 이들과 피프티를 같은 선상에 놓을 수 있냐? 이런 질문 충분히 던질 수 있습니다. 오히려 저는 그 말이 좀 나오기를 바라는 측면도 있어요. 왜냐면은 왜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 안 되는지를 말씀드릴 수가 있으니까요. 불합리한 상황이면 똑같습니다. 불합리한 상황에서 나 불합리한 상황에 화를 내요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고 말할 수 없는 사람이 따로 있나요? 인기가 많으면은 그 얘기를 해도 되고 인기 없으면 말할 수 없나요? 그리고 어느 수준 이상의 인기와 팬덤을 확보하자면은 그냥 방송국이 시키는 대로 따라가야 되는 건가요? 이거는 맞지 않지만 그냥 참고 넘기라는 얘기인가요? 결국 여기서 그게 같냐? 라고 묻는 순간 맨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던 거 있죠. 피프티피프티가 인기가요에 안 나간다고 인기가요가 손해인가요? 이 질문과 저는 같은 맥락이라고 봐요. 결국 차별이에요. 얘네는 그래도 되고 쟤네는 그러면 안 된다. 너희는 그 정도 인기면은 그냥 따라야지. 넙죽 엎드리고 방송국에서 출연시켜주면 아이고 감사합니다 라고 해야 된다는 그런 마인드잖아요. 이거 자체가 문제가 있다는 거죠. 결과적으로 볼 때 이번에 피프티피프티의 문제 제기는 그들의 용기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응원을 하고 있습니다. 뭐 잘했다 이걸 떠나서 본인들이 받은 불합리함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든 표출을 하고 너희가 문제 있어, 그거는 그러면 안 돼 라고 용기 있게 얘기를 해주는 그런 케이스라고 볼 수 있다는 거죠. 다만 이 피프티피프티 소속사 어트랙트도 그렇고 굉장히 조심스러워하는 건 있습니다. 뭐냐면은 SBS 예능국에 대한 마음이에요. 왜 그러냐? SBS 예능국은 이 상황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또 배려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그들이 어떠한 힘든 시기를 겪었는지 예능국 차원에서는 전부 다 인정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도 출연 여부를 두고서는 얘기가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피프티가 인기가요와 SBS 예능 프로그램 출연하지 않는데 그들의 노래가 SBS 라디오에서 흘러나오고 또 뮤직비디오에도 걸어주고 있다고 합니다. SBS 예능국 입장에서는 예의를 지켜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이런 부분에 대해서 분명 시사교양국과의 문제인데 어트랙트는 예능국에 대해서는 미안한 마음도 있다는 겁니다. 자, 중요한 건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상황에 대해서 당사자는 여전히 침묵을 지키고 있다는 거죠. 그들은 아니 우리 방송통신심의위원회 가서 다 해명했잖아 라고 할 수 있는데 이거는 저기랑 똑같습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잘못을 저질러 놓고 취재가 들어오니까 국민 여러분들께 죄송합니다, 이런 얘기랑 똑같아요. 아니 그 사람이 어떤 피해자를 발생시켜 놓고 그 피해자에 대해서 직접적인 보상이나 사과는 갖지 않고 국민 여러분들께 죄송합니다 이러면 생뚱맞잖아요.
그냥 자기가 이렇게 물의를 일으킨 거에 대해서 실질적인 보상과 어떤 식의 조치가 없이 두루뭉술하게 얘기하는 사과, 어트랙트 입장에서는 이거는 받아들일 수 없다는 거죠. 자, 과연 이런 상황 속에서 그것이 알고 싶다가 어떤 조치를 취할지 아니면 끝까지 침묵으로 일관을 할지 저희가 지켜보고 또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리겠습니다.